과거에는 사람들이 안정된 직장에서 일하고 일정한 수입을 얻는 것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러나 현대 사회에서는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인터넷의 보급으로 인해 새로운 경제적 생태계가 형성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직장에 종속되지 않고 자유롭게 일할 수 있는 N잡 디지털 노마드 부업 시대가 도래하였습니다. 이번 내용에서는 N잡 디지털 노마드 부업 시대가 도래한 이유와 그 영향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기술 발전과 디지털 네트워크. N잡 디지털 노마드 부업 시대의 가장 큰 원동력은 기술 발전과 디지털 네트워크입니다. 모바일 기기, 클라우드 컴퓨터, 소셜미디어 등의 등장과 함께 전 세계적으로 인터넷 접근성이 향상되면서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업무를 수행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환경 변화로 많은 사람들은 자신만의 비즈니스를 시작하거나 자율적인 업무 스타일을 채택하여 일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유동적인 역량 요구. N잡 디지털 노마드 부업 시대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다양한 역량과 기술을 보유해야 합니다. 예전처럼 단일 분야에 종사하는 것보다 다양한 분야에서 활동할 수 있는 융합적인 역량이 필요합니다. 비즈니스 마케팅, 소셜미디어 관리, 웹 개발 등 다양한 스킬을 보유하면서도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을 추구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경제 환경 변화. 현재 경제 환경은 공정성 문제와 안정성 문제로부터 많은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N잡 디지털 노마드 부업 시대는 개개인이 직접 경제활동에 참여함으로써 경제 구조를 타개하려는 시도라 볼 수 있습니다. 대기업 중심의 경력 구조가 아닌 개별 창작자나 작은 규모의 비즈니스가 주목받으며 경제 생태계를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워라밸 work-life balance 추구. N잡 디지털 노마드 부업 시대의 도래는 워라밸 추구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일반적인 직장에서는 규정된 근무 시간과 업무량에 구애받아 개인의 삶과 일의 균형을 유지하기 어려웠습니다. 그러나 N잡 디지털 노마드 부업 시대에서는 개인이 자율적으로 일하는 방식을 선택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워라밸을 추구하는 경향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또한 일하는 장소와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업무를 수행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은 자신의 우선순위와 가치관에 맞게 일과 삶 사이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출퇴근 시간과 규칙적인 사무실 환경으로부터 해방되어 자유로운 생활 패턴을 가질 수 있으며 가족, 취미, 여가 등 다양한 영역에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N잡 디지털 노마드 부업 시대의 도래는 기술 발전과 경제 환경 변화, 그리고 개인들이 워라밸을 추구하는 등 다양한 요인들이 결합하여 실현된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 변화는 개개인에게 자율성과 유연성을 제공하면서도 경제 구조를 타개하는 시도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새로운 기회와 도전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지리적 제약 없이 전 세계 어디에서나 일할 수 있으며 자신의 역량과 스킬을 활용하여 창의적인 비즈니스 모델을 구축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고정된 직장에 종속되지 않고 자유롭게 일하며 개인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습니다. 하지만 N잡 디지털 노마드 부업 시대에도 주의해야 할 점들이 존재합니다. 자율적인 업무 스타일은 시간 관리와 목표 설정 등 개별적인 책임감이 필요합니다. 또한 경쟁이 치열해진 만큼 전문성과 창의성을 갖추어야 합니다. 지속적인 학습과 성장은 필수적입니다.